오늘은 우리 그 호구무늬가 멋진 호비, 이번에 강아지 키운다고 고생을 많이 해서 오늘 이제 호비하고 요 강아지들 블랙탄 타니하고 칸하고 초이하고 오늘 어, 산행을 나왔습니다. 어, 우리 호비가 어린 강아지들 그렇게 어, 괴롭히지 않고 아주 같이 산행을 잘 지금 하고 있습니다. 우리 호비는 어, 성꼬리, 성꼬리에다가 통골령, 어, 그리고 이마에 왕자가 아주 멋진 호구 진돗개 호비입니다. 이 녀석들은 오늘 예방접종을 주사를 두 방이나 맞고 구충제도 먹고 했는데 잘 따라다닙니다. 여기 지금 뭐 고라니 산돼지 냄새가 나는지 우리 호비가 아주 냄새를 계속 맡고 있습니다. 가자 호비야, 가자. 이리와. 간다 간다 가자. 이리와 이리와. 가자. 이리와 이리와. 따라와. 이리와 이리와. 가자. 그래, 빨리 와. 빨리 와. <laughs> 가자. 아이고, 그래 가. 호비가 앞장서. 호비가 앞장서고. 이거 아마 고라니하고 사, 산돼지가 많이 다니는 길이기 때문에 이 엄청난 냄새가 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호비가 지금 킁킁대니라고. 같이 가 이놈들아. 너희 가지 말고 같이 가자. 가자. 따라가. 빨리 따라가. 쫓아가. 아이고, 쫓아가. 쫓아가. 초이도 쫓아가고. 쫓아가. 잘 따라가고 있습니다.